할렐루야. 우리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삼백육십사 장입니다. 찬송가 삼백육십사 장 내 기도하는 그 시간 삼백육십사 장입니다. 내 기도하는 그 시간 그때가 가장 즐겁다. 이 세상 근심 걱정에 얽매인 나를 부르사 내 진정 소원 주 앞에 낱낱이 바로 아뢰요. 큰 불행 당해 슬플 때 나 위로받게 하시네. 내 기도하는 그 시간 내게는 가장 귀하다. 저 광야 같은 세상을 끝없이 방황하다가 위태한 길로 나아갈 때 주께서 나를 이끌어 그 보좌 앞에 나아가 그는 해받게 하시네. 내 기도하는 그 시간 그때가 가장 즐겁다. 이때껏 지은 큰 죄로 내 마음 설고 아파도 참 마음으로 뉘우쳐 다 숨김없이 아뢰면 주 나를 위해 복 받아 새 은혜 부어주시네. 내 기도하는 그 시간 그때가 가장 즐겁다. 주께 성에서 일찍이 저 요란한 곳 피하여 빈들에서나 산에서 온 밤을 새워 지내사 주 예수 친히 기도로 근본을 보여 주셨네. 아멘. 우리들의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음에 감사하고 또 감사드립니다. 돌아갈 고향이 있는 것처럼 우리는 하늘을 고향으로 삼아 사는 사람들입니다. 따뜻한 밥상을 차려주시는 어머니가 계신 것처럼 우리를 두 팔 벌려 맞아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이 있음을 알고 고백하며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성공해서 우쭐한 마음으로 의기양양함으로 칭찬받고 싶어서 하나님을 찾아가는 신바람도 있지만 실패하고 절망하고 낙심하고 부끄러운 모습으로 축 처진 어깨를 하고도 아버지 하고 찾아갈 수 있어 참 좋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무엇을 해서가 아니라 무엇이 되어서가 아니라 있는 그대로의 모습으로 우리를 반겨주시고 맞아주시고 끌어안아 주시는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으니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우리의 찬양 받아 주옵소서.
우리 아버지 하나님, 있다가도 없어지고 사라지는 그 무엇이 아니라 영원히 변치 않으시는 하나님께 희망을 걸고 하나님을 소망하며 살기를 원합니다. 정해진 시간에 정해진 공간을 차지하는 것은 전부 다 사라질 것입니다. 천지가 사라져도 하나님과 함께 살아갈 수 있는 영원한 사람으로 영원의 길을 걷게 하여 주옵소서. 탐욕을 떠나서 겸손하게 자족하며 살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오늘도 자비로우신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합니다. 우리에게 건강과 평화를 주시옵소서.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흘러넘치게 하시고 우리를 빛과 소금이라 말씀하시는 주님의 말씀이 우리가 사는 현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일천번째 헌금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귀한 마음들을 주님 기억하셔서 그 마음의 소원과 함께 주님의 뜻대로 그 인생 사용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 쓰임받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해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성경 말씀 보겠습니다. 예레미야 애가 오 장입니다. 구약 성경 예레미야 애가 오 장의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일 절에서 이십이 절입니다. 여호와여, 우리가 당한 것을 기억하시고 우리가 받은 치욕을 살펴보옵소서. 우리는 아버지 없는 고아들이오며 우리의 어머니는 과부를 과부들 같으니 우리를 뒤쫓는 자들이 우리의 목을 눌러 싸우니 우리가 기진하여 쉴 수 없나이다. 우리의 조상들은 범죄하고 없어졌으며 우리는 그들의 죄악을 담당하였나이다. 광야에는 칼이 있으므로 죽기를 무릅써야 양식을 얻사오니 대적들이 시온에서 부녀들을 유다 각 성읍에서 처녀들을 욕보였나이다. 청년들이 맷돌을 지며 아이들이 나무를 지다가 엎드러지오며 우리의 마음에는 기쁨이 그쳤고 우리의 춤은 변하여 슬픔이 되었사오며 때문이니이다. 이러므로 우리의 마음이 피곤하고 이러므로 우리의 눈들이 어두우며 여호와여, 주는 영원히 계시오며 주의 보좌는 대대에 이르리이다. 여호와여, 우리를 주께로 돌이키소서. 그리하시면 우리가 주께로 돌아가겠사오니 우리의 날들을 다시 새롭게 하사 옛적 같게 하옵소서. 우리를 아주 버리셨사오며 우리에게 진노하심이 참으로 크시니이다. 아멘. 이제 오늘 말씀 예레미야애가 오 장 마지막 장인데요. 먼저 단락을 한번 보면요. 짜임새로 보면 어, 나라가 망하고 나서 얹혀 살 수밖에 없는 현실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제 바벨론의 지배 속에서 그냥 얹혀 살다 보니까 구 절에서 십오 절은 뭐냐면 먹고 살기에 급급하다는 겁니다. 이제 다른 거 생각할 겨를이 없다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육 절하고 칠 절, 그 다음에 십육에서 십팔 절은 우리가 왜 이렇게 되었는지를 얘기합니다. 그렇게 원인이 뭐고 결과가 뭔지, 무엇 때문에 이렇게 되었는지 그렇게 얘기를 하고요. 그 다음에 십구 절에서 이십이 절은 하나님을 향한 간구가 있습니다. 우리 단락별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얹혀 살 수밖에 없는 현실이 뭐냐면 나라의 멸망으로 치욕을 당했다는 건데요. 기업은 땅입니다. 땅도 뺏기고 집도 뺏기고 부모는 잃고 생필품, 오늘 성경에 물과 나무라 그러는데 이것도 돈 주고 사고, 뒤쫓는 자들이 우리의 몫을 누르고 목을 누르고 이게 살기 힘들다는 얘기거든요. 그리고 종들이 지배합니다. 구할 자가 아무도 없다 이거죠. 지배 당하며 살 수밖에 없는 현실을 얘기하고요. 그러면서 좀 더 구체적으로 자, 양식을 얻고 굶주림으로 얼굴은 검어지고 부녀와 처녀는 욕을 당하고 지도자들도 힘없이 당하고 청년과 아이는 강제노동으로 끌려가고 노인들은 성문에 앉지도 못하고, 이게 뭐냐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마을의 성 어귀에 노인들이, 우리말로 하면 노인정이죠 거기가. 근데 거기가 곧 재판의 자리이기도 합니다. 마을의 어른들은 장로들이기 때문에 마을에 무슨 문제가 있으면 마을 어귀로 나와서 노인들이 앉아있는 곳에서 이제 시시비비를 가렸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어르신들이 이 재판을 했는데 그 성문에 그렇게 앉지도 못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청년들은 즐겁게 노래하지도 못하고, 그래서 기쁨도 사라지고 슬픔이 가득한 현실입니다. 자, 이렇게 된 이유를 육 절과 칠 절, 십육, 십팔 절에서 얘기하는데요.
자, 애굽과 앗수르를 의지하는 범죄로라고 했어요. 이게 앗수르라는 단어가 들어있는 거 보면 좀 신학적으로 얘기하면은 여러분, 북이스라엘은 앗수르에게 망하고 남유다는 바벨론에게 망했잖아요. 그죠? 근데 여기 앗수르가 들어가 있단 말이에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흔히 예레미야 애가를 얘기할 때 남유다가 망하고 나서 이제 전통적으로는 아, 예레미야가 쓴 애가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근데 이제 신학자들은 무슨 얘기를 하냐면 요즘 들어서는 이게 예레미야 애가가 다섯 장밖에 안 되지만 이것도 한 사람이 쓴 게 아니고 남유다 멸망 때만 쓰여진 게 아니고 사실은 북이스라엘이 멸망하고 나서 쓴 애가도 이 안에 편집되어서 삽입돼서 나중에 예레미야 애가라는 책이 이 다섯 장으로 아, 이렇게 최종 편집된 거다. 이제 요렇게 신학자들은 또 얘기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봐야 여기 앗수르라는 이름이 들어간 게 설명이 가능하거든요. 근데 어쨌든 애굽과 앗수르, 하나님이 아니라 애굽은 밑에 있고 이스라엘 백성, 이스라엘 땅, 앗수르는 위에 있잖아요. 그죠? 그리고 앗수르가 나중에 바벨론으로 바뀌었습니다. 자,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이 눈에 안 보이니까 눈에 보이는 강한 힘을 의지한 범죄로 조상들은 어떻게 됐다고요? 사라졌다. 조상들은 사라졌다. 이 사라졌다는 표현이 여기 특이한 표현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 죄악을 담당한다. 우리 부모 세대는 사라지고 그 부모들이 지은 죄를, 할아버지 할머니가 지은 그 죄의 짐을 우리가 담당한다 이거죠. 그러면서 다시 말합니다. 범죄, 이방 나라를 의지하는 범죄로 인해 우리의 머리에서 면류관이 떨어졌다. 우리가 다스리는 자로 사는 게 아니라 지배받는 자로 산다는 거죠. 그래서 마음은 피곤하고 눈은 어둡고 시운은 황폐해졌다. 이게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이다 이렇게 얘기하고요. 자, 그러면서 시인은 간구합니다. 자, 하나님은 영원하신 분입니다. 하나님의 보좌 또한 영원하죠. 그래서 대대에 이른다고 말합니다. 자, 그러면서 노란 글씨가 사실은 똑같은 말이거든요. 자, 노란 글씨. 자, 둘째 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를 잊으시고 오래 버리시나이까. 마지막 줄. 주께서 크게 진노하셔서 우리를 버리셨다. 이게 똑같은 말에 하나는 의문문으로 하나는 이제 평서문으로 써 있는데요. 그 사이에 가운데 이 시인의 소망이 있어요. 우리가 돌아갈 수 있도록 도우소서. 우리가 돌아가겠나이다. 자, 그런데 여러분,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하나님은 창조주시며 통치자시며 심판자이십니다. 그죠? 요걸 아셔야 돼요. 이거 기억하고 계셔야 돼요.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창조주시며 통치자시며 심판자십니다.
자, 이 세상에 대한 창조주요, 통치자요, 심판자인데, 그렇다면 우리 인류의 역사와 우리 인생의 주인이 하나님이라는 걸 인정하고 그 다음에 하나님께 의뢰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게, 여러분, 창조주요, 통치자요, 심판자이신 하나님과 함께 사는 방법이요, 하나님께 의뢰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오늘 성경 말씀에서 얘기한 것처럼, 자 보세요. 육 절과 칠 절에서 육 절에 보면은 우리가 애굽과 앗수르를 의지했습니다라고 고백하잖아요. 그러니까 본인이 지금 뭘 잘못했는지 아는 거예요, 모르는 거예요? 아는 거죠. 여러분, 내가, 우리가 예전에 무엇을 잘못했는지를 분명히 알잖아요. 그러면 그게 출발점이에요. 이 예언서들에서 또는 지금 특히 애가에서, 이게 애가가 중요한 이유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무슨 얘기냐면 이제 하나님께 돌아갈 준비가 됐다는 거예요, 안 됐다는 거예요? 준비가 됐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아, 이 무슨 일을 당하면 사람들 그러잖아요. 너 때문에, 누구 때문에, 무엇 때문에. 다, 나 외에 다른 데서 이유를 찾잖아요. 일반적으로 사람들의 처음 모습이 많이 그러거든요. 자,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 시간이 지나면 다른 사람 때문에 막 뭐라 그러다가도 시간이 많이 지나고 자기 자신을 돌아보면, 아이고, 네가 그런 것도 내가 이래서 그렇지. 나중에는 미안한 마음도 생기고. 자, 여러분, 애굽과 앗수르로 인해, 바벨론으로 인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많이 고통을 당했어요. 자, 그래서 이들은 대제국은요, 이스라엘 민족에게 철천지 원수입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clears throat> 그 여러분 그거 있잖아요. 갑자기 이름이 생각이 안 나는데 그 물고기 뱃속에 요나 이야기 있죠. 요나서에서 하나님이 요나에게 니느웨에 가서 심, 저기 심판을 선언하라 그러니까 요나가 그걸 안 하잖아요. 왜? 하나님, 내가 심판하라고 가서 하나님 말씀 전하면 그들이 회개하면 하나님이 용서해 줄 거 아닙니까? 그들은 멸망당해야지 용서받을 사람들이 아니에요. 그러는 거거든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그들이 우리 민족을 괴롭혔으니까 철천지 원수인 거예요. 그냥 미워하는 거야. 자, 그런데 성경을 읽어보면 여러분, 역사서와 예언서를 읽어보면 이스라엘 민족이 그렇게 강대국들에게 고통당하고 처참하게 짓밟힌 이유가 그들 때문이에요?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이잖아요.
근데 나중에는 어떻게 보냐면 오늘 성경 말씀 애가서가 말하는 거는 애굽과 앗수르가 우리를 침략해서, 바벨론이 우리를 침략해서가 아니라 우리가 애굽과 앗수르를 의지했기 때문이라고 얘기하잖아요. 그게 뭐냐면 너 때문이 아니라 나 때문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은요 전부 다 그물처럼 연결돼 있잖아요. 그물처럼 연결돼 있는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물에서 그물 코 하나를 딱 손가락으로 껴갖고 그거를 꽉 잡, 확 잡아당겼어요. 그러면 내가 손가락으로 낀 그, 그 그물 코만 쏙 빠져서 따라오나요? 그물 전체가 따라오잖아요. 모든 건 다 연결되어 있는 거거든요. 그런데 사람들은 너 때문이다, 그것 때문이다. 처음엔 이렇게 반응하거든요. 근데 시간이 지나면 어 그래 네가 그렇게 했지. 근데 네가 그렇게 한 것도 사실은 내가 이래서 그래. 여기까지 간다는 거죠. 오늘 성경 말씀에서 이 예레미야 애가는요, 나의 탓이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았기 때문이라는 거죠. 여러분, 이렇게 관계를 재점검하고 나에게서 무엇이 잘못됐는지를 찾으면 이게 새로운 관계를 만들어 나가는 출발점이 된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게 부부관계도 부모 자식 관계도요, 교회 안에서도 마찬가지거든요, 사실은. 감정이 확 치솟으면 너 때문이라고, 그것 때문이라고. 근데 그건 뭐냐면 자기 방어 심리가 누구에게나 있어서 그래요. 자기를 합리화하고, 아, 나는 잘못한 거 없어. 네가 그렇게 했기 때문이야. 근데 이건 상당히 감정적인 반응이에요. 근데 시간이 더 지나고 나면, 아, 내가 이렇게 해서 그렇구나. 그래서 내가 먼저 변화되는 거죠. 다른 사람이 잘못했어도 여러분, 다른 사람을 내가 바꿀 수 있어요? 바꿀 수 없어요? 못 바꿔요. 그럼 정말 달라지기를 원한다면 여러분, 내가 먼저 달라지면 되거든요. 그래서 내가 달라지면 내가 달라졌기 때문에 달라진 나를 대하는 상대방도 영향을 받을까요? 안 받을까요? 영향을 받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망했습니다. 자, 망했는데 자기 자신에게서 문제를 찾기 시작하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께 돌아가는 길이 시작된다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이 변화가 되면, 새로워지면 하나님이 다시 오시는 거죠. 구약성경 레위기의 개념을 제가 얘기했잖아요. 부정한가, 정결한가, 거룩한가. 그죠? 부정하다는 건 뭐예요? 하나님이 함께 할 수 없어요. 정결한 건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는 준비가 됐어. 거룩한 건 하나님하고 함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방인들은 부정한 사람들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정결해야 돼요. 제사장은 거룩한 사람이에요. 왜? 하나님하고 함께하는 사람이니까. 그러니까 문제는 내가 정결함을 갖추는 거죠.
그러면 하나님이 나에게 오셔서 나는 거룩한 길을 걸어갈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 이 말씀 잘 기억하시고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른 사람을 탓하는 게 아니라 자신의 잘못을 깨닫고 나 때문이라고 얘기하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새 출발이 시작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개인적인 어떤 문제 속에서도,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도, 교회 공동체 안에서도 너 때문이라가 아니라 어 내가 잘못해서 나 때문이야 하면서 나로부터의 변화가 시작됨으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올 수 있기를, 우리를 찾아오셔서 우리와 함께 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 하나, 오늘 말씀을 가지고 기도할 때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하나님 앞에서 나를 바로잡고 하나님이 원하는 모습으로 새로워지기를 원한다고 우리 주의 이름 부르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눈물의 기도가 있는 예레미야 애가를 일 장에서 오 장 말씀을 하루에 한 장씩 이렇게 읽어갑니다. 오늘 마지막 장을 읽고 아버지 다시 한번 확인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버지 하나님 강대국들을 향하여 분노했고 치를 떨었고 저주를 퍼부었지만 아버지 그래도 시간이 지나면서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한 것이 아니라 이방 나라들을 의지했기 때문이라고, 우리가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의지한 것이 아니라 눈에 보이는 힘을 따라갔기 때문이라고, 누구 때문이 아니라 나 자신의 잘못 때문이라고 고백을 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진해중앙교회 안에서 또 우리의 인생 가운데서 우리의 가정 가정에 문제와 아픔과 시련과 고달픔이 있을 때 아버지 우리 성도들 나 자신을 되돌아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재정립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회개의 길을 통해서 아버지 하나님과 함께하는 온전한 삶의 길을 담대하게 걸어갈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좋으신 하나님, 능력의 하나님, 은혜의 하나님, 우리 진해중앙교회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와 함께하기를 간절히 원하옵나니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으로 정결함을 준비하여서 오시는 하나님을 맞이하여 거룩한 인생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 우리 진해중앙교회 아버지 새생명 초청잔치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구월 한 달 동안 그 대상자들을 선정하고자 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진해중앙교회가 복음을 전하라는 사명을 간직하고 그 사명을 이루어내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거룩한 부담감을 가지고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준비한 사람, 아버지 하나님께서 먼저 찾아갔던 사람, 하나님이 예비한 사람들을 발견하게 하시고 그들에게 손을 내밀게 하시고 그들과 친분을 갖게 하시고 그들을 섬기게 하시고 그 가정을 위하여 기도하게 하시고 그 생명이 구원받기를 소망하며 주님 앞에 무릎 꿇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자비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이번 이천이십오 년도 새생명 초청장치는 아버지 초청 대상자를 목장별로 아버지 함께 모으고자 합니다. 하나님 우리 목장이 함께 기도하게 하시고 우리 목장이 함께 정성 들여 애를 쓰고 아버지 서로를 위하여 기도하는 가운데 한 생명의 구원을 위하여 하나님의 말씀에 복음 전하라는 말씀에 천하 만민에게 구원을 선포하라는 그 말씀을 따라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으라는 그 말씀을 따라서 아버지 우리 순종의 길을 걷고자 합니다. 우리 진해중앙교회 모든 성도들이 복음 전파의 일꾼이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전능하신 하나님, 은혜의 하나님, 능력의 하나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셔서 놀라우신 주님의 아버지 역사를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